슈퍼전대 시리즈 제8작이자 국내에서는 우주특공대 바이오맨이란 제목으로 유명한 이 작품은 국내에서 후레시맨의 후속작으로 들어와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전대물에서 새로운 요소를 여러 도입하여 나름대로 신선함을 보여줬던 작품이죠. 그래서 오늘은 바이오맨의 여러 기획들과 옐로포 교체에 관한 사건, 적 세력인 신제국 기어에 관한 비하인드 등 여러가지 TMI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원제는 초전자 바이오맨, 일본에서는 1984년 2월부터 1985년 1월까지 약 1년 조금 안되게 방영되었고, 국내에서는 우주특공대 바이오맨이란 제목으로 대형 팬더를 통해 1990년에 수입되어 후레시맨 다음가는 인기를 얻었다. 후레시맨보다 먼저 제작되었으나 국내에서는 후레시맨보다 늦게 들어와서 바이오맨이 후레시맨보다 뒷시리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더러 있다. 본작은 그동안 이어진 전대물의 매너리즘을 타파하기 위해 여러가지 요소를 시도하여 도입하게 된다. 먼저 본작에서부터 여성 멤버가 2명으로 늘어나게 되었다. 이전까지의 전대물은 남성 멤버가 넷, 여성 멤버가 1명인 구성이었지만 본작에서는 고정화된 구성을 깨부수기 위한 시도가 이루어진 것이다. 당초의 기획에서는 멤버 5명 전원을 남자로 구성하는 기획도 있었으나 이렇게 만들어질 경우 드라마 전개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거라 판단돼 결국 파기. 당시 토에이의 프로듀서였던 스즈키 타케유키는 여성이 1명이면 들러리에 불과하지만 만약 2명으로 늘린다면 여성 멤버들만의 대화 등 이야기를 만듦에 있어 여러 이점이 있다고 판단. 이렇게 해서 바이오맨에서는 최초로 여성 멤버 2명이란 구성을 도입하게 된다. 다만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주 시청자층인 남자아이들에게 여성 전사는 그다지 인기가 없는 요소이므로 반대하는 의견도 있었지만 막상 시행해보니 반응은 기대 이상의 대호평으로 이듬해에는 아예 멤버 전원을 여성으로 구축해보자는 의견까지 나왔다고 한다. 물론 오늘날까지도 이 기획은 실현되지 않았다. 멤버들의 호칭에 관한 것도 기존과는 달랐다. 기존의 전대 이름 플러스 색상으로 이루어진 호칭에서 벗어나 전대 이름이 들어가지 않고 색상과 숫자로 멤버의 호칭을 바꾼 것이다. 원래 이 기획은 슈퍼전대 시리즈 제6작인 대전대 고글파이브에서 나왔던 기획이었으나 당시에는 무산되었고 바이오맨에 와서야 사용하게 된 것이며 때문에 종래와 다르게 멤버들의 호칭이 레드1, 그린2, 블루3 등으로 불리게 된 것이다. 괴인들에 관한 설정도 역시 변경되었다. 매 에피소드마다 등장하는 일회용 괴인들이 거대화한다는 설정을 없애고 기존의 괴인들의 역할은 본작에서 악역 간부들인 주노이드 오수사가 담당, 거대 로봇전은 메카자이칸이 담당하게 되어 로봇 대 로봇의 대결을 이끌어냈다. 한마디로 괴인과 거대 로봇전에서 적의 역할이 이원된 셈. 본작이 이러한 요소를 도입한 것에는 매너리즘 탈피와 함께 시청자층의 확대를 도모했기 때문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시청자층을 유아와 아동에서 10대 전반까지 확대시키는데 성공함은 물론 여성 시청자층까지 얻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게다가 완구의 매출도 당시 전대물 중에서 최고의 실적을 거둔 것은 덤. 스토리 초기 기획에서는 동화적 요소를 담아 모모타로, 킨타로, 한치동자, 카구야 공주 등 일본의 설화나 전래동화 주인공들이 바이오로봇과 만나 현대세계로 타임리프한 뒤 현대세계의 여성 한 명과 만나 함께 싸운다는 설정이었다. 하지만 이 기획은 시청하는 아이들이 동화 내용을 전부 파악하고 있는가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파기.
뒤이어 제작진들은 생체개조라는 단어에서 영감을 얻어 사이보그적인 영웅을 등장시키려는 기획도 있었지만 이러한 요소를 가진 영웅은 슈퍼전대 시리즈가 표방하던 밝음과 시끌벅적함이란 컨셉과는 거리가 멀다고 여겨져 이 기획 또한 파기된다. 또한 투장 다이모스에서 영감을 받아 연애 드라마의 요소를 담는 것도 검토되었으나 시청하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에게 반감을 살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돼 이 역시도 파기. 연애 드라마적 요소는 훗날 조인전대 제트맨에 이르러서야 도입한다. 이외에도 5명 전원이 외계인이라는 설정, 500년 전 이상향을 찾아 여행하던 5명이 바이오 입자를 맞은 후 그 자손들이 싸운다는 설정 등 많은 기획안들이 초기에서 파기되었다. 바이오맨의 리더 고시로 역을 맡은 배우 사카모토 료스케는 작중에서 보여준 리더십과 카리스마 때문에 바이오맨을 시청하던 아이들의 상당수가 존경했다고 한다. 실제 촬영장에서도 바이오맨 역의 배우들이 대부분 연기 경험이 없던 신인들이어서 연기 경험이 있던 본인이 다른 동료들을 이끌어줬다고. 1994년에 아버지의 죽음을 계기로 연예계를 은퇴, 그 후 가업을 이어갔으나 한때 바이오맨을 보고 자란 세대이면서 그를 동경한 나카가와 쇼코와의 교류를 통해 다시 연예계에 복귀하였다. 2016년에는 식도암 판정을 받아 수명이 1년밖에 남지 않았음을 선고받게 되지만 2021년에 다행히 완치 판정을 받았으며 1년 뒤에 검진에서도 암의 재발은 없었다고 한다. 여담으로 그의 주치의도 과거 바이오맨을 보고 자라온 레드원의 팬이었으며 투병 당시 현지 팬들은 암에게 지지마 레드와 같은 격려의 응원을 보냈다. 옐로포의 사망 장면. 당시 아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이 장면은 사실 예정에도 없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이었다. 옐로포가 갑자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배역을 맡았던 야지마유키의 무단이탈 때문이었다. 야지마유키는 바이오맨 이전 우주형사 샤리반에 출연한 적이 있고 거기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에 5명의 멤버 중 가장 먼저 캐스팅되어 제작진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은 배우였다. 7화에서 9화의 촬영을 마치고 더빙을 해야 할 무렵 야지마는 촬영장에 나타나지 않고 갑자기 종적을 감춘다. 이에 스즈키 타케유키는 촬영된 영상과 각본을 확인한 뒤 10화의 각본을 옐로포가 사망하는 내용으로 급히 변경했다. 또한 공백이 생기게 된 더빙은 야지마유키와 비슷한 목소리의 성우를 소개받아 7화부터 10화까지의 더빙을 무사히 마치는데 이때 녹음을 한 성우가 바로 훗날 드래곤볼의 크리링, 원피스의 루피, 마신영웅전 와타루에서 와타루 역을 맡게 되는 타나카 마유미였다. 배우의 잠적을 숨기기 위해 옐로포가 사망하는 에피소드에서 옐로포는 시종일관 슈트를 입고 등장하며 심지어 마지막 장례식에서조차 슈트를 입은 상태로 죽음을 맞이한다. 게다가 스텝롤에서는 타나카 마유미의 이름을 올리지 않아 배우의 이탈을 철저하게 숨겼다. 무사히 야지마유키의 공백을 메우는 데는 성공했지만 갑작스러운 하차였기에 뒤를 이어줄 옐로포가 급히 필요했는데 다행히 타나카 스미코가 이대 옐로포로 긴급 투입되면서 사건은 마무리되었다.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당시 JAC에 소속되어 있던 후일 나미리와 세일러 마스의 성우를 맡게 되는 토미자와 미치에가 2대 옐로포의 오디션을 볼 예정도 있었다. 또한 이 일을 계기로 스즈키는 JAC 측에게 당시 톱스타인 사나다 히로유키를 바이오맨에 출연시켜줄 것을 부탁. JAC 측에서도 자신들의 배우가 큰 사고를 쳤기에 이 부탁을 받아들여줬고 이로 인해 당대의 톱스타가 바이오맨의 1회 게스트로 출연하게 된 것이었다.
여담으로 사나다 히로유키는 톱스타였지만 촬영 현장에는 가장 먼저 도착했기에 스즈키는 이런 사나다를 보고 과연 톱스타다라고 극찬했다. 야지마가 어째서 갑작스레 하차했는지는 아직도 밝혀진 바가 없으며 스즈키는 한마디라도 좋으니 사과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밝혔으나 야지마로부터 사과를 받을 수는 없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 사건 이후로 연예계에서 완전히 종적을 감춰버렸기 때문이었다. 다만 2013년 1월의 한 토크쇼에서 그린투 역의 오오타 나오토와 핑크파이브 역의 마키노 미치코의 말에 따르면 10년 전에 치바현에 갔다가 오나베로 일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라는 증언을 하였지만 역시 공식적으로 그녀의 은퇴가 무엇 때문인지는 현재까지도 불명이다. 신제국 기어는 바이오맨과 대적하는 악의 세력으로 메카를 사랑하다 못해 미쳐버린 독타맨이 이끄는 집단이며 이들의 디자인은 전부 이즈부치 유타카가 맡았다. 수장인 독타맨의 기획 당시의 명칭은 사이버 총통이었으며 이즈부치 유타카는 독타맨을 디자인할 때 배우 야마모토 히데오와 키시다신이 연기하는 모습을 상상해 디자인했다고. 빅3는 기획 당시 휴머노이드 3인중이라는 이름이었고 메이스는 단지로, 바라는 신교지 키미에가 디자인의 모티브며 몬스터는 역할을 맡은 배우인 스트롱 코바야시의 이미지 그대로를 사용했다. 초기 기획에서 몬스터의 얼굴을 하얀색으로 칠할 예정이었으나 배우인 코바야시가 땀을 많이 흘려 메이크업이 잘 되지 않아 결국 이루어지진 않았다. 주노이드 오수사는 본작에서 괴인의 역할을 담당하여 5명이 번갈아 나오지만 등장에 관한 일정한 법칙은 없으며 본편의 두 편과 극장판에서는 전원 출격하기도 했다. 이들 사이에서는 딱히 누가 리더라 할 것 없는 수평적인 관계로 추정된다. 이즈부치는 기획 당시 5명 전원을 메카 이미지로 구상했으나 프로듀서인 스즈키가 아이들이 알아보기 쉽게 동물의 요소를 넣어달라고 요청했다고 한다. 후일 업그레이드를 통한 파워업 과정에서 메사주와 아쿠아이저는 다른 색과 달리 생물의 요소를 지니고 있었기에 메카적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예산에 부담이 될 것을 염려하여 결국 예산 때문에 이야기에서 강제 하차하게 된다. 바라켓은 종반부의 바라와 함께 퇴장할 예정이었지만 바라켓마저 죽게 되면 최후반부의 독타맨이 혼자 남게 된다는 이유로 이즈부치는 독타맨의 보디가드가 필요하다고 어필하여 마지막 화에서 바이오맨의 앞을 가로막는 역을 맡게 되었다. 최하급 병사인 메카클론은 이즈부치가 가장 애착을 가지고 디자인했다고 하며 디자인의 모티브는 슈퍼로봇 레드바론에 등장하는 메카로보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다고 밝혔다. 남극에 자리 잡은 신제국 기어의 요새 네오그라드의 외관은 이즈부치 유타카가 그린 일러스트를 그대로 사용했기에 미니어처 등 다른 조형물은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한다. 이즈부치는 메카자이칸을 디자인할 때 기존의 메카를 디자인하던 관습과는 달리 동물의 이미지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 꽤나 고생했다고 후일 말하고 있다. 오직 바이오 입자 파괴밖에 모르는 바이오헌터 실버의 일본판 이름은 실바로, 기획 당시의 이름은 실버드. 바이오 생명연합이 만든 삐뽀와는 서로 대비되는 몸 색깔로 디자인되었다. 디자인을 담당했던 이즈부치 유타카의 말에 의하면 인조인간 키카이다에 나오는 악역 하카이다를 많이 참고하였다고 하며 실버가 그토록 외치는 파괴라는 단어 역시 하카이다의 이름의 의미인 파괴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인다. 슈트액터는 후레시맨에서 보가르단으로 친숙한 오카모토 요시노리로 그는 실버의 슈트액터 말고도 본작에서 메카클론 1호도 맡은 바 있다. 그의 말에 따르면 바이버스터를 어깨 위에 올려두고 여유로운 행동을 보여주는 이 모습은 애드립 같은 것이 아니라 각본에 적혀져 있는 의도된 행동이었다고. 실버의 파트너 바르지온 역시 이즈부치가 디자인하였으며 디자인의 컨셉은 악의 바이오 로봇, 적의 로봇이지만 멋진 디자인 덕분에 많은 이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로봇이었다. 레드원에게는 동물과 의사소통이 가능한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 이는 초기 기획 중 하나였던 모모타로의 잔재라고 한다. 바이오 로봇의 기획 당시의 명칭은 바이오킹이었고 기존의 로봇들과 달리 자아를 가지고 있다는 설정으로 이러한 설정도 매너리즘 타파의 일환으로 도입된 것이라고. 앞서 말했듯 전대물 중 최고의 완구 매출을 올린 바이오맨이지만 반다이 측에서는 전작인 다이나맨 대비 130%의 매출을 기대한 것에 반해 실제 매출은 110% 정도여서 당시 반다이의 직원이었던 오이시 카즈오는 바이오 로봇이 합체할 때 필요한 로봇이 두 대이기 때문에 기대보다 못한 매출을 거둔 게 아닐까 하는 견해를 밝혔다. 그리고 2화에서 바이오 로봇 합체 당시 바이오제트 1호가 두 대 등장하는 오류가 있는데 이는 9화까지 계속 나오다가 이후에 사라지게 되었다. 국내 비디오판에서는 잘린 내용이지만 바이오맨들은 이미 500년 전 그들의 선조가 바이오로봇과 조우한 바 있다. 이들의 선조를 하나씩 살펴보면 레드원은 사무라이, 그린투는 사냥꾼, 블루3는 농민, 옐로포는 쿠노이치, 핑크5는 공가의 딸로 설정되어 있었다. 바이오맨의 피니시 기술은 바이오일렉트론이란 이름으로 9가지가 존재한다. 하지만 후반부에 업그레이드된 주노이드 삼수사에게 대항하기 위해 슈퍼 일렉트론을 연마하여 하나로 통일하게 된다. 스토리적으로는 강화된 적에게 대항하기 위해 슈퍼 일렉트론이 개발된 것이지만 실은 아동 시청자들에게 한 가지 필살기로 강한 캐릭터성을 어필하기 위해서 슈퍼 일렉트론이 등장하게 된 것이었다. 바이오맨의 인기는 자국인 일본 말고도 프랑스에서도 대히트를 쳤다고 하며 미국에서는 1985년에 사반 엔터테인먼트가 1회당 1만 달러의 국제방영권을 취득하여 본 작품을 기반으로 미국에서 촬영한 영상을 조합한 바이오맨을 제작하였으나 아쉽게도 정식 방영되지 못하고 파일럿 프로그램에 그쳤다고 한다. 90년대 초 폭스키즈의 사장 마가렛 노시는 이 파일럿 프로그램인 바이오맨을 보았던 것이 파워레인저 시리즈의 제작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다. 극장판 촬영 당시 2대 옐로포 역의 타나카 스미코는 액션의 충격으로 뇌진탕을 일으켜 일시적인 기억상실증에 걸렸으나 다행히 큰 부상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무사히 촬영을 종료했다고 한다. 자, 우주특공대 바이오맨에 관한 TMI는 여기까지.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